컵은 스트레스를 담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 스트레스를 견디는 힘을 뜻합니다. 이것은 개인의 취약성을 나타냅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파란색 물이 차오르며 넘칩니다. 컵의 크기와 스트레스 양이 같더라도 개인의 취약성 정도가 크다면 스트레스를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물이 넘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의 양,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취약성의 크기를 줄입니다. 하지만 취약성의 크기를 줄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기질적 취약성을 조절하는 것이 약물 치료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대처 능력 향상으로 컵의 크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